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 안동시청 측이 촬영 중 동의 없이 문화재를 훼손했다고 판단해 케이비에스 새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 촬영팀의 소품 철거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일 민서홍 건축가는 자신의 페이스북 계정에 병산서원 목격담을 올리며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 촬영팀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병산서원을 들렀다. 소품을 달기 위해 기둥 곳곳에 목을 박았다며 문화재를 훼손했다고 주장했다. 이에 안동시청 문화유산과 측은 이일 디스패치와의 통화에서 민원을 받고 즉각 촬영팀에 연락해 소품 철거를 지시했다. 케이비에스 측이 소품을 제거하고 야간 촬영을 진행했다라고 입장을 전했다. 안동 병산서원은 사적 제이백육십 호로 한국의 구대 서원 중 하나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다. 서애 류성룡 선생의 후손이 관리하는 사유지다. 문화유산의 보존 및 활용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에 따르면 촬영팀은 문화유산의 보존과 관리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된다. 훼손도 역시 금지된다. 또 안동시 측은 문화재를 훼손하면 안 된다는 조건으로 촬영을 허가한 거다. 허가 신청 양식에도 별도 조항으로 훼손 행위를 금한다고 고지했다라며 밝혔다. 이어 안동시 측은 현재 문화유산과 직원이 병산서원으로 시찰을 나섰다. 먼저 같은 법 사십이 조에 의거 중지 조치했다. 피해 상황을 확인 후 행정명령 부과 등 조치를 할 거다라고 덧붙였다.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는 평범한 여대생의 영혼이 깃든 로맨스 소설 속 병풍단역이 집착 남주와 하룻밤을 보내며 펼쳐지는 일들을 그린 로맨스 판타지 드라마다. 그룹 소녀시대 멤버 가수 겸 배우 서현과 그룹 이피엠 출신 가수 겸 배우 옥택연이 주연을 맡았다.